꼬로록. 엄마!
응?
피자 시켜 먹자요.
그래, 바나가 전화해서 뭐 시켜 먹자.
네. 이어폰, 핸드폰, 와! 어디요?
여보세요.
아, 저 피자 하나만 배달해주세요.
알았습니다. 왔어요.
아, 빨리 오네. 감사합니다. 왜?
그럼 좀 먼저 가볼게요.
네. 이제 째려보고 책상 옮길게요. 하나, 둘, 셋. 짠! 짠, 짜잔, 짜잔! 짜잔! 피자, 피자, 피자. 이번에는 피자 한 조각 먼저 먹어볼게요. 음, 아, 냠냠냠냠냠 맛있다. 이거 한 번 더. 아, 냠냠냠냠냠. 아직 세 조각이나 남았네.
바나야, 피자 더 먹어도 돼.
아, 냠냠냠냠냠 맛있다. 아, 냠냠냠냠. 이번에는 요거를 통째로 먹어야지.
통째로?
아, 맛있다.
다음에도 피자 먹자, 바나야.
좋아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바나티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나바나.
바이바이.